야호! 자, 파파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민호랑 밖에 나갔다가 뽑기를 또 했거든요. 이 뽑기를 더 했는데 이번에는 다른 곳에서 뽑기를 했어요. 다른 곳에도 이게 있더라고요. 다른 곳에도. 그래가지고 뽑기를 했는데 이 네 개를 뽑았습니다. 네 개를. 네 개를 뽑았고요. 민호가 제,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빵이 포켓몬 빵에서 <laughs> 아니 지미 <laughs> 지금 지민이가 이러고 있어요. 이 소리입니다. 이 소리 여러분들. 이 소리예요. 이 소리. 이 소리. 민호가 포켓몬 빵에서 제일 좋아하는 빵이 요 고오스 빵이에요. 고오스 빵. 그래서 고오스 빵을 두 개를 뽑았고요. 예, 두 개를 뽑았고 이젠 제가 알았습니다. 확실하게. 그리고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요 로켓단 초코롤. 네. 그리고 이제 요거, 요 디그다도 좋아하는 편인데 이, 이 두 가지만큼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뽑았고, 자, 먼저 일단은, 어, 한번 띠부띠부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빵은 민호가 오늘 하나만 먹고 세 개는 집어넣는 거예요. 그쵸? 음. 자, 보겠습니다. 민호가 원하는 띠부띠부씰이 뭐죠? 민호.
미랑 뮤츠.
아, 뮤랑 뮤츠. 자, 뮤랑 언제 다 그런 똑같은 거야? 똑같, 똑같나? 사람들이 다 그걸 원하는 거지, 그치? 어, 어. 자, 갑니다. 쓰리, 쓰리, 투, 원. 뭐야, 이거?
탕구리.
탕구리 있어, 없어?
없어요.
없는 거. 일단 없는 게 나왔고요. 자, 어, 자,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 거. 자, 여기서 만약에 이제 대박, 그, 뮤랑 뮤츠가 나오면은 대박이죠. 자, 갑니다. 하나, 쓰리, 투, 원. 아, 어니부기.
어니부기.
없죠, 이거. 그쵸, 어.
네, 이거 좋은
좋은 거야? 어니부기, 그나마. 자, 다음에. 예.
어니부기 좋아요.
저희가 이제 뽑기를 다른 거를 이제 다른 걸로 하기로 했어요. 네. 나름 괜찮게 했는데, 네. 자, 어쨌든. 두 번째 영상은 아직 안, 편집을 안 했거든요. 두 번째 영상은 편집을 안 했는데, 이게 지금 세 번째 영상이에요. 예. 세 번째 영상. 근데 이번에 뽑기 할 때는, 어, 영상을 아예 안 찍었습니다. 예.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제발 좋은 거 나오기를, 제발. 쓰리, 투, 원.
와? 뚜벅.
아, 뚜벅초. 이거 뭐예요?
없는 거.
없는 거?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디그다. 자, 여기서. 자, 갑니다.
뭐야 이거? 빵이 같이 나왔어요. <laughs> 자, 갑니다. 아, 자, 과연 뮤츠 나오면 좋겠는데 안, 안 나오겠죠? 아, 쓰리, 투, 원. 뭐야?
페르시온.
페르시온 이거 없어요?
네.
어, 없는 거. 그래서 이렇게 네 개 나왔고요. 자, 솔직히 지금 뭐 저, 저는, 저는 저희도 그리고 띠부띠부씰을 모으는 게 아니고요.
없는 것만 네 개 다 나와.
포켓몬 빵은 먹어요. 잘 먹어요. 예. 그러니까 빵을 원래 잘 안 먹는 아이예요. 원래 빵을 잘 안 먹는 아이인데 포켓몬 빵을 먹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간식으로 어, 이걸 주게 됐어요. 그래서 예, 이, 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이렇게 사는 것도 있거든요. 예, 뽑는 것도 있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고스죠, 그렇죠? 민호야? 네, 고스 맛있게 먹으세요. 네, 여러분들 안녕. 지금 뒤에 또 있어요, 뭐 하나. 아, 아니다. 맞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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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으로 나왔어요, 메인으로.